자,
다른 쪽보다는 더 커서 손바닥을 보인다.
내가 이거 방송으로서 참 말을 안 꺼내려고 했는데 요즘 너무 시건방지고 말 함부로 할 수 있고 없는 만 전하고 그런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마는 사람이 오를 수 있는 길이 있다. 여인의 형태를 나타내는 나사산과 고상한 산책길이 아름답다.
왜 그러는지? 어? 자, 이걸 깐다고 한 게 아니고 이제 방송에서 그런 것 같아요.
이곳을 정원이라 불러야 할지 예술작품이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다.
자, 내가 그 증거는 모든 걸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또 사과 방송까지 해놓고, 어?
직접 가서 확인해봐야겠다.
또 왜 누구를 위해서, 어? 누가 시켜서 그러는지는 모르지만 왜 없는 말을 전하고 가짜를 전하고 그러는지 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여인의 이마 위에 서 있는 사람은 개미처럼 작다.
어? 자, 이쁜 삐삐님 반갑습니다.
세계 최대의 카멜 모양 돼지 조각이라는 안내 문구가 인상적이다.
네, 어서 오세요. 그 말,
계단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 산봉우리 모양 같기도 하고 특이하다.
내가 모든 걸 갖고 있다면 본인들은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응? 말 함부로 해서 큰일 나요. 아무리 방송에서 유튜브 방송이라고 그렇게 없는 말 하고, 어?
그런데 전망대 왼쪽에 설명문이 있다. 자세히 보니 이곳은 원래 석탄을 캐던 노천광이었는데 공원으로 복원한 거란다.
그러면은 이건 진짜 이건 자신의 모습도 더러워지는 거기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고?
산책길을 따라 많은 주민들이 산책을 즐기고 있다.
어? 그거 진짜 사실 그거 창피하지 않나요? 본인도? 마음이 안 아파?
산책길이 6.44km나 된다고 한다.
왜 그분을 갖다가 그렇게 허락해서
주민들에겐 이곳이 어떤 느낌일까?
본인 이득이 뭐예요? 이득 남는 것은 고소 고발밖에 더 있나?
Oh, it's fantastic. I mean,
자, 당한 거 있으면은 조용히 하고 고발로 해. 고발로 하면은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어? 없는 얘기 전하고. 자, 그 사람만 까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나한테도 깠잖아, 나를. 내가 너한테 뭐라 했길래 알 거냐? 너한테 잘해준 것밖에 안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응? 그리고 그때 사과방송 허락을 다 했잖아.
마지막 영국 정원으로 남서정에 왔다.
그거 내가 다 갖고 있어. 어? 너는 내렸지만 난 갖고 있다고.
영국의 정원이라 불리는 잉글랜드 남동쪽 끝자락 켄트주.
어? 그래놓고서나 뭐, 그때 아닌 것처럼.
우선 켄트주의 오래된 마을 하버샴을 둘러보기로 했다.
어? 그러는데 그거 하면 못 써. 그치?
북쪽과 달리 돌집보다
야, 전대해도 좋습니다. 예, 전대하세요. 예, 예. 억울한 거 있으면은, 다 뭐냐면은, 자, 그 상대방의 그 닉네임, 또,
목조주택. 마을 중앙지점에 있는 이 건물은 마을 회관이다.
욕, 이런 거는 그런 건 사절합니다. 전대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보이는 건물도 처음 지은 지 450년 가까이 됐다.
예. 네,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좀 오래됐다고 한 사람을 갖다가 그 없는 얘기를 가지고 그 전하고 방송에 떠들고, 자, 이 얘기는 내가 방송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벽 부분이 목조 기둥을
그 도가 너무 지나쳐서
목조 기둥을 마치 석재인 것처럼 장식을 해 깎은 게 특이하다.
이런 것은 모든 증거, 자기는 없앴지만 나도 증거를 갖고 있고 또 모든 사람들 많이 본 사람들도 많아서 이거 경고 차원에서 좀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목조 건물은 아직도 전통시장의 이웃에서 열릴 정도로 튼튼하다.
또 이것도 법적으로 분명히 100% 갑니다. 진짜예요. 왜? 저를 거론을 했거든요. 그 사람도 결혼하고 나도 거론을 하고.
하버섬에서 다시 남쪽 바닷가 던지니스로 간다.
응? 왜 깜짝하면 정신 나간 짓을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응?
던지니스 인구는 해안선이 낮아 농사가 어렵다.
정신병자 아닌가? 그거? 시원해서?
하지만 프랑스와는 아주 가까운 그리스와
자, 여기 나한테 이런 방송 하지 말라고 여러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이곳은 리치 체러지가 없다.
나 지금도 안 꺼냈어요. 어? 얘기 안 꺼내지도 않았어. 왜 슬슬 올려? 어?
이런 여러 이유로 근대에 와선 원자력 발전소도 자리하고 있다.
왜 욕을 얻어먹기 위해서? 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저 전화 주세요. 전화 주면 바로 제가 가능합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해일에 위험하게 노출돼 있다는 논란이 있던 곳이다.
예. 나 그런 거 휘둘리고 싶지 않아요. 다 좋은 방송하고, 자, 음악 방송을 해서 열심히 하고 싶은데, 응? 왜 자꾸 건드려? 응?
영국의 사막이라고 불리는 이곳을 프로스펙트 커티지, 가능성의 오두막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다.
말 한마디도 꺼내지도 않는데 왜 건드냐고. 응? 그럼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어?
영국의 전위 영화감독 데릭 저먼이 말년에 폐가들을 재활용해 만든 정크아트 공원이 이곳이다.
응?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자갈된 해일을 둥글게 모아둔 빌딩이면 바닷가 시원해. 호수에선 라임 작대기 같은 게 보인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게 정말 유명한 지역일까? 검은색 집에 노란 창, 뭔가 휘는 느낌이다.
예, 3분 있다. 예, 알겠습니다. 저쪽에다 지금 차를 내려가면서.